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유튜버 부동산 참치입니다. 오늘은 평택의 어, 지제 역세권이라고 하기 조금 애매한 예, 그런 위치에 동문 맘시티라는 건설회사가 어, 지금 후분양으로 진행하고 있는 분양권이 하나 있습니다. 예, 후분양이다 보니 입주일이 굉장히 빠르고 중도금이라든가 요런 제도들이 기존 선분양하던 것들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맘시티의 위치라든가 향후 전망, 그리고 현재까지 흘러왔던 그 맘시티 대단지의 어, 모습들, 요런 것들 한번 간략히 짚어보고 과연 내가 청약을 넣어도 되는지 그 부분 한번 깊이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청약홈에 보시면 여기 분양 정보에 어, 여기 동문, 평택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 이 차, 예, 요게 지금 민영이고 후분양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보게 되면은 총 세대수 천백삼십사 세대, 예, 작은 세대수는 아닌데, 어, 천백삼십사 세대가 지금, 어, 삼 블럭, 하지만 이 차라는 거, 그리고 모집 공고 꼭 한번 읽어보시고 문의사항 있으면 꼭 전화해서 꼭 한번 짚고 넘어가십시오. 어, 청약 일정은 다음 달 십일월 이일 특공, 삼 일 일 순위, 오 일 이 순위입니다. 예, 그리고 일 순위는 사 일까지 해가지고 기타 지역 이렇게 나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내가 어디에 포지션을 놓고 움직이는지에 따라 날짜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라든가 계약일들 확인해 보시고요. 어, 주택 평형은 오구 타입과 칠사 타입 그리고 팔사 타입입니다. 팔사 타입이, 어, 백오십사 개, 예, 백오십사 개밖에 없어가지고 여기에 조금, 어, 몰릴 수가 있고, 오구 타입은 상대적으로 개수가 많다 보니 좀 남을 확률도 좀 있어 보입니다. 후분양이지만. 왜냐면은 앞전에 지금 지제 이편안이, 어, 무순위, 무순위로 청약을 해가지고 뭐 완판된 것 같은데, 예, 그런 식으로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조금 남고 계속해서 뭔가, 어, 처분하는 조건으로 가지 않을까. 예, 나머지들 지금 여기 분양가 나오네요. 보면은 지금 요렇게만 보면 오구 타입이 스물네 평이거든요. 스물네 평이 이억 사천이니까 평당 천만 원이에요. 어, 최초의 맘시티가 분양했을 때 팔백만 원 중반대, 예, 요 정도에 나왔던 겁니다. 어, 지금 입주해서 있는 아파트들이. 근데 그거를 후분양으로 하다 보니 요게 금액이 평당 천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물론 다 지금 맘시티 주변에 분양하고 있고 입주하고 있는 아파트들의 평균 평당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평당 천만 원이라 한들, 예, 내가 뭐 심각하게 손해보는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 뭐 한 일 년 사이에 이렇게 좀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 그리고 이게 향후에 앞으로도 올라갈지, 물론, 어, 주택가격은 장기적으로는 꾸준히 우상향, 우상향을 하는데, 맘시티 같은 경우에 지금 평당 천만 원의 분양을 받아서, 어, 내가 어느 정도, 어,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고, 또 내가 살면서, 어, 더 이상 내 지금 이 투자한 돈을 까먹지 않고 지켜낼 수 있는지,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주택이 무주택자라든가 또는 일 주택자들이 실거주 목적으로 주택을, 어, 구매를 하고 있고, 어, 투자자들이 이런 거를 뒷받침해 주지 않기 때문에 지금 실거주자들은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재고 있습니다. 내가 이 카드를 어디에 쓸지, 그리고 내가 거기를 선택함으로써 남들보다 큰 이익을 보진 못하더라도 크게 손해보지 않는 이런 지역들로만 몰리다 보니, 어, 일부 특정 단지들 그런 데로는 통장이 막 몰리고, 그렇지 않은 곳으로는 아무래도 조금씩 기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맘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평이 좀 남을 것 같고요. 어, 팔십사 타입이나 요런 데가 조금, 어, 완판이 될 것 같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 간략하게 한번 보죠. 모집 공고를 한번 보게 되면, 어, 현재 뭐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뭐 주택을, 어, 방문할 수 있는 시간이라든가 뭐 이런 거 제한이다. 그래서 뭐 계속 그런 내용들이고요. 중요 내용은 여기가, 어, 입주가 이천이십일 년 내년 팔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입주가 아직 일 년도 안 남았다라는 거. 예, 그러니까 여길 사놓고, 어, 당장 내년에 입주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매력은 있습니다. 후분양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중도금 제도라든가 이런 거 한번 보죠. 네, 그리고 요거는 아까 보셨던 분양가인데, 아까 그 분양가는 이제 오 층 이상 기준층으로 나온 거고, 이거는 기준층 이하 일, 이, 삼, 사 층이 분양가가 조금 저렴하게 돼 있습니다. 어, 기준층이 평당 천만 원 정도에 책정돼 있는데, 그 이하의 아파트 층수들은 어, 이억 이천, 이억 삼천 뭐 이런 식으로 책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뭐 많이 차이는 안 나지만 그래도, 예, 저층과 오 층 이상 기준층은 차이가 난다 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 예, 삼억 삼천팔십만 원이 돼 있는데, 확장비가 다른 아파트들에 비해 조금 비싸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문 맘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 확장이 다 된 상태로 짓고 있기 때문에 확장을 안 하는 세대는 없겠지만 그래도 선택할 수 있는 여지 없이 그냥 무조건 분양가에 녹아들어 있다는 거. 예. 물론 뭐 일반 아파트들도 확장비는 별도로 해가지고 다 분양가에, 어, 녹이는 거지만, 여기는 그냥 애시당초 확장을 다 해놓은 상태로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선택이 아니라 강제, 예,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확장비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확장비, 확장비가 이렇게 나옵니다. 오구 타입이고 팔십사 타입 보게 되면은 오구 타입이 천오백, 예, 천오백에서 천육백 선이고요.
그리고 팔십사 타입이 천팔백만 원 선입니다. 요거를 계산기로 한번, 어, 해가지고, 어, 대략 이게 평당가가 얼마인지 한번 보죠. 삼십삼 평 기준으로 보게 되면 아까 삼억 팔십만 원이었습니다. 예, 여기에다가 천팔백사십팔만 원, 천팔백사십팔만 원. 요게 이제 분양 가격이 되는 거예요. 기본 분양, 분양가입니다. 요게 이제 삼십삼 평으로 나누면 평당가가 천오십팔만 원이 됩니다. 네, 천오십팔만 원. 그러니까는 지금 지제역에 분양하는 아파트들이나 다른 평택에 분양하고 있는 아파트들보다는 월등히 싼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뭔가, 어, 집이 필요하고 새 집이 필요한데 몰라, 나홀로 아파트는 아니거든요. 여기가 삼천 세대 전체 다 합치면 삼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좀 피하고 하면서 생활 인프라도 삼천 세대면은 뭐 파리바게트니 뭐 이런 프랜차이즈들도 들어가고 하니 뭔가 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매력은, 어, 여기가 최초 분양했던, 물론 그때 당시는 좀 오래되긴 했지만, 어, 팔백만 원 중후반대에서 천만 원 초반까지 올라갔다. 예, 그래서 그거 감안하시고 움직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가격은, 예, 현재 시점에서 평택의 고덕은 지금 천오백만 원이 넘고 분양가가 일반 아파트가 천사백이 넘는데, 그리고 지제 쪽에 이편한이 천삼백만 원이 넘었는데, 어, 그런 거에 비하면은 물론 위치에 따라서 뭔가 브랜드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어, 천만 원대면은 나쁘지 않다. 물론 이게, 어, 뭐 이렇게 지금 시점에서는 싸게 느껴지진 않지만 그래도 분양가 자체는 나쁘지 않다. 발코니 확장비까지는 받고요. 아까 이제 얘기를 못 드렸던 게, 예, 분양 가격이나 뭐 평당 이런 걸 봤는데 여기 보게 되면 계약금 십 퍼센트를 내고 중도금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중도금 이십 퍼센트가 이제 뭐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삼십삼 평 기준으로 육천육백만 원 정도가 이제 중도금인데 뭐 확장비까지 하게 되면은 뭐 한 칠천만 원 정도 계산하시면 되겠죠. 어, 그런 게 이제 중도금인데 일 회, 이 회로 해가지고 두 번이에요. 입주가 워낙 빠르다 보니 중도금 없이 바로 잔금 칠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잔금 대출 받으실 때, 예, 대출 받으실 때 은행하고 이제, 어, 잔금 대출 협의를 하면서, 어, 지금 평택이 조정 대상 지역이니 주택이 있으신 분들은 오십 퍼센트, 주택이 없는 분들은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거에 따라서 어느 은행에서 어느 제도로 받느냐에 따라 조금 차이 나니 무주택자분들은, 예, 그거 한번 알아보세요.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하게 되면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데 그 조건만 맞으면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분양 가격에 아, 오십 퍼센트 정도 계산하시고, 어, 너무 맥심까지 계산하셨다가 뭔가 스텝이 꼬이시면은, 어, 너무 힘들어져 버리니 어느 정도 약간 여유 있게 계산하셔가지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여기 제도는 계약금 십 퍼센트 넣고, 어, 바로 중도금에다가 몇, 어, 일 년 안에 잔금까지 넣어야 된다라는 요거. 예, 일반 분양과 다르게 후분양이기 때문에 입주일이 이십일 년도 지금 팔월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보게 되면 여기 입주 예정일이 이십일 년도 팔월 예정입니다. 추후에 따로 통지하겠다 해서 요게 뭐 앞으로 조금 땡겨지는 일보다 뭐 조금 미뤄지는 경우가 더 많은데 어쨌든 팔월경이다 라고 생각하면 어, 일 년도 안 남은 거죠. 예, 지금이 시월 말이니까 십일, 십이 그리고 팔 개월 하면은 딱 십 개월 남은 겁니다. 십 개월 있으면 입주할 수 있는 아파트, 예, 후분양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내가 그 십 개월 안에 잔금을 은행에서 대출 받고도 현금이 필요하고 이런 거. 그리고 만약에 지금 전세를 살고 계시다라면은, 어, 그 전세금을 받아서 어떻게 움직일 건지, 그리고 그 자금에 대해서 막힘없이 준비해 놓는 게 여기를 선택하는 첫 번째 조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문 맘시티 위치를 한번 볼 건데요. 예, 위치를 보게 되면 지제역에서 여기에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예, 지금 여기에 맘시티가 이제 분양 예정인 거예요. 그래서 위치는 기존의 지제 이편한보다는 이제 많이 떨어져 있죠. 거리가 꽤 되거든요. 요 거리고. 예, 요 거리도 일 점 오 킬로미터인데 지제까지는 약 이 점 육 킬로미터, 예, 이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제 역세권에 포함시키기는 무리가 있다, 예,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단지수가 좀 큽니다. 이게 보면 일 블럭이 팔백오십이 세대, 이 블럭이 천삼십 세대, 여기 사 블럭이 구백이십일 세대, 예, 이천팔백삼 세대에 어, 여기까지 하게 되면은 여기가 천백삼십사 세대니 삼천구백삼십칠 세대, 예, 약 사천 세대 정도 되는 그런 대단지가 조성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단지로만 놓고 보게 되면, 어, 그래도 대단지다 보니 어느 정도 인프라는 구성이 될 거다. 하지만, 어, 그거 이상, 예, 그거 이상 뭔가를, 어, 하기 위해서는, 어, 요런 좀 이게 이제 저기거든요. 순환도로 같은, 예, 국도인데 여기는 이제 쌩쌩 달리는 도로고 폭이 좀 커요. 그리고 이거를 이쪽으로 건너가는 게 여기 이제 굴다리라고 하죠. 그 토끼굴이라고 하는 그 길로 이제 자이 쪽으로 건너갈 수 있고, 그리고 뭔가 교통을 이용하기가 지금은 뭐 버스가 어느 정도 그래도 증차됐지만 그런 대중교통이나 이런 게 비알티를 이용할 수 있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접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위치적으로는 이게 뭐 베스트 하진 않지만, 예, 그래도 이런 대단지를 구성하고 있고 동일 브랜드로 하고 있어서, 어, 그래도 여기가 분양가보다는 지금 많이 회복을 했지만 평택이 그 난리치는 동안에 많이 상승하지 못했어요. 예, 보게 되면은 지금 여기, 예, 삼십삼 평을 한번 보면 예, 평택이 지금 작년 연말부터죠. 시월부터 예, 움직였던 그 시기에 마이너스 피까지 떨어졌거든요. 계약금 포기 물건까지 나오고 심지어는 입주하시는 분한테 이사비도 주고 뭐 이랬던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어, 투자 수요가 쭉 들어갔죠. 그랬던 수요들이 쭉 들어가면서 예, 지금 이렇게 가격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가보다는 올라 있는 상태인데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예, 그 밑에 있는 어, 자이나 뭐 이런 데에 비해서는 많이 재미 보지 못했다. 예, 물론 이게 어, 여기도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결과적으로 주택가격이 쭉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 그래프 속에서 예, 일입지로 치고 나갈 수 있지는 않겠지만 어, 시장이 좋을 때 영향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제 시세 차익이 시티 같은 경우에 이억이 났을 때 여기는 뭐 한 일억 오천, 일억, 뭐 일억 이런 식으로 나는 상태에서 여기는 얼마를 받을 거냐 이런 거를 또 감안해 보셔야겠죠. 왜냐면 분양가 자체가 지금 다른 아파트들에 비해서 싸지만 예, 사, 천만 원대에 이제 분양을 형성하고 있지만 어, 그게 과연 예, 얼만큼 올라갈 건지는 잘 고민해 보셔야 돼요. 물론 이게 가격이 지금보다 더 어, 빠지지 않는 가정하에요. 어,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뭐 브레인시티까지도 뭐 얘기를 하고 계신데 브레인시티 내에도 아파트가 공급되고 실질적으로 주거지 가까이에는 송탄 서정리 쪽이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 브레인시티 영향을 받기는 좀 애매하다. 예, 그래서 어, 나중에 여기가 브레인시티와 뭔가 이렇게 다 통합으로 이렇게 묶이는 그 시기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현재로서는 대단지가 아니었으면 정말 힘들었을 아파트고 그나마 대단지이기 때문에 이 정도 선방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거를 꼭 감안하시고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하고 분양가가 비슷했던 게 평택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였는데 해, 효링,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는 뭐 추후에 더 분양할 게 없기 때문에 이미 입주도 끝났고 그런 상태인 거죠. 그리고 뭐 어, 해링턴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뭐 스타필드 영향을 받는다 뭐 하지만 스타필드 이제 오픈해서 가보셨겠지만 어, 차 타고 가는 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예, 동문에서 가나 해링턴에서 가나 고덕에서 가나 뭐 큰 의미는 없고 걸어갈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아파트들만 금액이 어느 정도 변동이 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지금 동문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이렇고 현재 상황이 이렇고 향후에 부동산 뭐 이런 흐름이 또 바뀌고 했을 때도 먼저 예, 치고서 막 앞질러서 갈 수 있는 위치가 아니라 어, 지금 상황에서 내가 어, 내 형편에 맞게끔 새 집이 필요하고 거기에 오 년 정도 십 년 정도 거주하면서 지금보다 손해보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신다라면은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평택 동문 굿모닝힐 맘시티 후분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분양 가격은 굉장히 합리적인데 과연 그 분양가가 향후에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거기에 잔여 세대가 남을지, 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계약금 넣고 중도금 넣고 십 개월 이내에 잔금까지 다 해야 되는 그런 빡빡한 일정들, 요런 것들을 한번 잘 감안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당첨이 됨으로써 내년에 분양하는 그 지제의 어, 더샵 밑에 분양하는 것과 영신 힐스테이트 그 영신지구에 분양하는 이런 아파트들은, 어, 당첨되는 순간 노려보지도 못하는, 어, 이런 기회 비용들 잘 한번 따져보시고, 내가 어디에 어떤 주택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이런 그 양극화 흐름 속에서 어, 어느 쪽에 편승이 되는지도 한번 잘 고려해 보십시오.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지만 분양 가격은 나쁘지 않습니다. 예, 천만 원대면은 나쁘지 않은 그런 분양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정도에서 내가 큰 욕심이 없다면 선택해도 크게 부담되는 그런 입지는 아닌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